뭐 하면 수포자 안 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뭐 하면 수포자 안 되는지.
음.
이거 안 하면 초중등, 예, 중고등 가서 수포자 된다.
중고등, 네.
가장 핵심적인 게 뭘까요?
음. 연산.
연산!
<laughs> 음.
<laughs> 저희 교수부장님이 예전에 대치동에서 영재들, 유아, 유아 영재들 가이드 하셨었어요.
음, 네. 네.
연산을 꼭 시켜야 돼요. 그런데 저는 어, 연산이 뭐가 중요해?
어. 네.
그러면서 연산을 드릴을 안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애가 엄청 고생했어.
음.
그, 제, 저는 애가 수학을 싫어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그 가이드라인을 잘못 잡아서. 그러니까 사고력 시킨 다음에 애가 문제를 풀어가니까 그냥 바로 최상위를 넣어버린 거예요.
음. 네. 아.
진짜 무식한 엄마였죠.
근데 아이가 수학을 조금 시켜봤을 때 잘 따라오고 하니까 사실 그게 보이셨죠?
예. 예. 예.
그냥 아, 최상위 가도 되겠는데?
예.
라고.
아니, 그냥 남들이 가니까 갔어요.
잉.
<laughs> 예.
<laughs> 수학이 그렇게 빠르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일단 교구 수학 그리고 연산입니다.
예. 아.
근데 교구 수학도 이게 종류가 너무 많아요, 요새는.
예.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것저것 이렇게 취사 선택을 하기 전에 그래도 뭔가 하나 해야겠다라고 할 때 가장 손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게 연산이거든요.
그쵸. 음. 네. 네네.
초등 때는 연산이 그 자체가 교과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걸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상위나 뭐 최상위 S 이런 거 보면은 문장제 문제를 보더라도 연산이 좀 되어 있어야 이 문장을 풀고 하는 게 수월하지만 그 간격이 크지 않습니다.
음.
근데 이것도 되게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등에 가서 깜짝 놀라시는 게 이제 막 로그 배웠는데 막 연습 문제 정석 문제 풀어야 된다 그러고 또 옆에 애는 곧잘 풀어요.
네. 예.
난 뭔 소리인지 진짜로 못 알아듣겠거든요. 근데 그 상황들 때문에 연산을 미리 미리 학습하는 습관이 되어져 있다면 되게 많이 수월해지거든요.
네.
문제집을 다 안 끝내면 찝찝하세요.
네.
한 문제라도 막 빠져 있거나 이러면은
아니, 저는 피라 뭐 안 끝내고 가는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예.
이게 문제집을 가끔 어머님들 중에 완습과 문제집이 완전히 끝나야 된다가 비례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저희 퍼플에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왜냐면 저희 퍼플은 홈스쿨이기 때문에 파워 제이 어머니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네. 음, 이해합니다.
그래서, 예.
이해합니다.
그래서 문제집 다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음. 교과 문제집 또는 이제 꼼꼼히 봐야 되는 심화 문제집은 네, 다 풀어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기본적으로.
네.
하지만 연산만큼은 약간의, 어, 그런 구멍이라고 하면 표현이 좀 그렇죠?
네.
네, 비어있는 걸 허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연산 문제집을 다 풀리려고 하면은 아이가 쳐다만 봐도 싫거든요.
아, 예.
왜냐하면 한 페이지에 세 개 있는 문제집은 풀만해요.
네. 예.
근데 한 페이지에 사십 개 있는 건 풀기 싫거든요.
그쵸. 아, 그쵸. 예. 똑같은 거 계속 드리라면서.
이게 똑같은 게 쭈루루루룩 있으면은 와, 너무 싫다.
예. 예.
근데 연산, 연산이 싫어라는 생각이 일단 다가오면은 중고등에서도 자, 이거 수 연산을 먼저 하자라는 것만 해도 두드러기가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초등 때도 어, 너 분수 연산은 좀 하네? 옆에서 지켜보다가 그럼 이거는 한 페이지하고 한 페이지 건너뛰자.
음.
아니면 반쪽씩만 풀자.
아.
라는 식으로 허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다만 어, 너 분수는 괜찮았는데 확실히 소수로 오니까 소수점 실수가 좀 있네. 자, 그러면 이거는 네, 다 풀자. 이런 식으로 강약 조절을 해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쵸. 예. 어머니들이 데이터를 볼 줄 아셔야죠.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내 아이 데이터잖아요.
네.
이거는 내가 제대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네, 연산입니다.
음. 음.
근데 연산을 어머님들이 아, 그러면은 초등만 연산인가요? 왠지 연산이라고 하면은 저학년의 느낌이 있어서 초등만 연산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네, 중등, 고등 과정도 연산을 먼저 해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네. 그쵸. 음.